해를 품은 달의 별이 된 송재림, 그의 인생 여정. 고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팬들은 그의 삶과 연기 여정이 주는 의미를 되새기며 한 사람으로서 송재림이 어떻게 그들 마음 속에서 별처럼 빛났는지 감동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한편으로는 고독한 예술가이자 다른 한편으로는 대중과 동료들에게 사랑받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송재림이 어떻게 해를 품은 달이라는 대작을 통해 별이 되었고 그 이후 펼쳐진 그의 인생 여정을 팬의 시각에서 조심스럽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송재림은 이천십이 년 인기 드라마 해를 품은 달에서 김재훈 역을 맡으며 단숨에 대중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그는 날카로운 눈빛과 깊은 감정 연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차권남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의 역할은 단순히 보조 캐릭터에 그치지 않고 극의 중심을 견고하게 지탱하는 인물로 자리잡았습니다. 송재림은 해를 품은 달에서 주인공을 위해 목숨을 거는 충직한 무사로서 무게감 있는 연기를 선보였고 이 작품은 그의 인생에 잊을 수 없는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의 연기 속에서 빛나는 감정과 진정성은 많은 팬들의 마음에 각인되었고 해를 품은 달은 그를 스타로 만들어준 동시에 팬들에게는 그를 잊을 수 없게 만든 작품으로 남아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연기를 보며 단순한 배우가 아닌 진정성 있는 인간 송재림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김재훈의 깊은 내면과 헌신적인 모습은 마치 송재림 그 자체와 닮아있는 것 같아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매 장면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부으며 마치 삶과 죽음을 오가는 듯한 몰입감으로 연기에 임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연기를 통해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서 끊임없이 노력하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진정한 예술가 송재림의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해를 품은 달 이후에도 송재림은 끊임없이 다양한 작품에 도전했습니다. 감격시대 투신의 탄생, 우리 갑순이, 착하지 않은 여자들과 같은 드라마를 통해 그는 매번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무대와 뮤지컬에까지 도전한 그는 매번 새로운 예술적 영역을 탐험하며 자신의 경력을 넓혀갔습니다. 이런 그의 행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는 대중과 팬들에게 헌신하는 배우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 속에서도 송재림이 홀로 느껴야 했을 부담과 고독은 그의 인간적인 고뇌를 암시하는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송재림은 겉으로는 항상 밝은 모습과 다정한 미소로 대중과 소통했지만 깊은 내면에는 복잡하고도 고독한 감정들이 자리잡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팬들은 그가 남긴 유서에서 이러한 감정들을 느끼고 있습니다. 연예계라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 성공적으로 자신의 이름을 알려온 송재림이었지만 내면의 고독은 때로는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채 혼자 감내해야 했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떠나기 전 남긴 마지막 유서에 대해 그의 마음 속 깊은 외로움과 삶에 대한 고뇌를 읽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그의 죽음은 팬들에게 단순히 한 배우의 부재가 아니라 그의 인생 전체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송재림은 매 작품마다 전혀 다른 얼굴과 감정을 가진 인물들을 보여주었고 그 속에서 그의 진심 어린 연기가 빛났습니다. 그의 인생은 화려한 연예계의 일면이 아닌 수많은 고난과 고독 속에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었고 그 과정에서 송재림은 연기라는 예술로 자신의 감정을 진실하게 표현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인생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 수는 없지만 그가 무대와 화면을 통해 주었던 위로와 감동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다시금 깨닫고 있습니다. 송재림은 언제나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었고 대중에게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주기 위해 묵묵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헌신과 진심은 대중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많은 팬들이 그의 연기를 통해 삶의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런 그의 떠남은 대중들에게 깊은 슬픔을 남겼지만 동시에 그가 남긴 작품들과 기억은 팬들에게 평생토록 이어질 따뜻한 기억이 되었습니다. 송재림이 떠난 지금 그의 발자취는 사라지지 않고 팬들 마음속에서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가 남긴 연기의 잔잔한 울림은 마치 천천히 퍼져나가는 파도처럼 오랫동안 우리 마음을 감싸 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줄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존재가 준 감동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며 하늘에서 더욱 밝게 빛나고 있을 그를 향해 영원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비보 이후 팬들과 대중은 그의 삶과 연기에 대한 애정 어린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재림은 진정성 있는 배우였고 어떤 역할이든 자기 자신을 다 바쳐 연기한 배우였다며 그의 연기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송재림이 맡았던 캐릭터들이 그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으며 그가 보여준 진실한 연기가 우리에게 많은 의미를 남겼다고 추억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송재림이 남긴 다양한 작품들을 다시금 회상하며 그의 연기 속에서 느껴졌던 진정성 있는 모습이 그들의 가슴 속에 오랫동안 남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팬은 그의 연기는 단순한 연기가 아닌 삶에 대한 깊은 고뇌와 상처를 담고 있었다며 그의 연기력이 단순히 캐릭터를 표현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에게 특별한 울림을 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언론 역시 송재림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매체들은 송재림을 꾸준한 노력과 진정성으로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배우로 평가하며 그의 헌신과 열정을 높이 샀습니다. 여러 언론 보도에서 송재림은 언제나 진지한 태도로 연기에 임하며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했던 배우였다며 그의 연기 철학과 헌신적인 자세를 칭찬했습니다. 또한 그의 유작이 된 영화 폭락사업 망한 남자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재림이 남긴 마지막 연기를 통해 다시 한번 그의 진심을 느끼고 싶다며 그의 유작이 특별한 의미로 남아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작품들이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라 믿으며 그의 떠남을 아쉬워하면서도 그가 남긴 작품들을 영원히 기억하겠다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부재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슬픔을 주었지만 그가 남긴 연기와 삶의 흔적은 팬들 마음 속에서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